할렐루야. 오늘은 5월 7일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민수기 11장의 말씀을 함께 나누기를 원하는데요. 1절부터 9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함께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이 민수기 11장 1절로 9절의 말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들으시기에 백성이 악한 말로 원망하매 여호와께서 들으시고 진노하사 여호와의 불을 그들 중에 붙여서 진영 끝을 사르게 하시매 백성이 모세에게 부르짖음으로 모세가 여호와께 기도하니 불이 꺼졌더라. 그곳 이름을 다베라라 불렀으니 이는 여호와의 불이 그들 중에 붙은 까닭이었더라. 그들 중에 섞여 사는 다른 인종들이 탐욕을 품으매 이스라엘 자손도 다시 울며 이르되 누가 우리에게 고기를 주어 먹게 하랴. 우리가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은 것이 생각나거늘 이제는 우리의 기력이 다하여 이 만나 외에는 보이는 것이 아무것도 없도다 하니 만나는 가시와 같고 모양은 진주와 같은 것이라. 백성이 두루다니며 그것을 거두어 맷돌에 갈기도 하며 절구에 찢기도 하고 가마에 삶기도 하여 과자를 만들었으니 그 맛이 기름 섞은 과자 맛 같았더라. 밤에 이슬이 진영에 내릴 때에 만나도 함께 내렸더라. 아멘. 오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민족이 약 1년 동안 시내산 앞에서의 삶을 뒤로하고 3일 정도 가서 다시 자리를 잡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악한 말로 원망하기 시작한다라고 1절에 말씀하고 있지요. 하나님이 이 원망을 들으시고 벌을 내리십니다. 그들에게 불을 내리셔서 타게 만듭니다. 그러니까 백성들이 모세를 부르고 모세가 하나님께 기도해서 그 불이 꺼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나서 또 한 번 그 사람들은 또 불평을 하죠. 뭐라고 불평하냐면 고기가 먹고 싶다고 불평을 합니다. 애굽에 있을 때에는 값없이 생선과 오이와 참외와 부추와 파와 마늘들을 먹을 수 있었다며 이제는 만나밖에 먹을 것이 없어서 힘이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애굽에 있을 때 이스라엘 민족이 정말 공짜로 음식을 먹었을까요? 애굽에 있을 때 그 사람들의 신분이 뭐였습니까? 바로 종이었습니다. slave였습니다. 진짜 공짜로 그 음식들을 먹었을까요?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하루 종일 너무 힘들어서 울 만큼 힘들게 일을 하고 먹었던 것이 바로 그 음식들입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민족은 지금 착각하고 있는 거죠. 왜 착각을 했을까요?
4절의 말씀을 보니까 탐욕을 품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탐욕이 뭔가요? 탐욕은 지나치게 집착하는 욕심입니다. 우리에게 필요한 것 구할 수 있습니다. 구해야 합니다. 그런데 탐욕으로 구하는 것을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여러분, 우리가 동물의 왕국 같은 그런 다큐멘터리를 보면 동물들, 특별히 사자 같은 경우에 사냥을 언제 하나요? 배고플 때 배를 채우기 위해서 사냥을 합니다. 그냥 내일 먹을 거, 내일 모레 먹을 거 쌓아놓으려고 사냥하지 않습니다. 근데 사람은 어떻습니까? 오늘 먹을 것이 있는데도 내일 먹을 거, 아니 한 달 먹을 거, 아니 1년 먹을 거, 아니 내 평생 먹을 것을 구하려고 그것을 쌓아놓기 위해서 열심히 또 그렇게 욕심을 부리는 그런 일들을 보게 되죠. 당장 먹을 것이 없어서 굶주리는 이스라엘 백성을 위해서 하늘에서 만나가 내렸는데 그 만나로 만족을 하지 못하고 고기는 왜 안 주냐고 불평을 하는 것입니다. 이집트, 애굽에서는 값없이 공짜로 음식을 먹었다는 겁니다. 우리 안에 그 탐욕이 자리 잡고 있으면 내가 가진 것에 대해서 만족하지 못하고 감사하지 못하고 없는 것을 찾으면서 옛날이 좋았다고 그렇게 한탄하면서 세월을 보내고 허송세월을 보내게 됩니다. 만나 외에 보이는 것이 없는 것이 아니라 만나씩이나 있다라는 거죠. 원래 광야는 아무것도 없는 곳입니다. 아무것도 없는 것이 당연합니다. 근데 그 아무것도 없는 광야에 만나씩이나 있다라는 거죠. 이러한 이야기 들어보셨죠? 물컵에 똑같은 양의 음료수가 들어있는데 한 사람은 아, 이거밖에 안 남았네. 다른 사람은 똑같은 양의 그 음료수를 보면서 이만큼이나 남았어 라면서 감사하는 사람이 있다라는 거죠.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나에게 주어진 모습과 환경을 바라보면서 이것밖에가 아니라 이것도 라며 감탄하며 또 감사하며 살아가는 우리 모든 KYM이 되어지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민수기 말씀을 통해 내가 가진 것 에게 이거야가 아니라 이것도 주님이 주신 것이네 라며 감사하는 삶을 살아내기를 원합니다. 내가 가지지 못한 것을 바라보면서 힘들어하고 또 그것에 대해서 집착하고 탐욕을 부리는 것이 아니라 내가 가지고 있는 것에 감사하며 내가 원래 아무것도 없이 이 세상에 나왔는데 이만큼 가진 것에 대해서 감사하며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든 KYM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 앞에 의탁하며 살아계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